자, 그러면은 특별연세 이거 월드컵 팩하고 그 다음에 쿠폰 상점에 예, 팩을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볼까? 가볼까? 가자. 어, 선수네? 오, 하키미? 아니네. 이런 씨. 에이씨! 나 순간 설렌 거 맞지? 나 설렌 거 맞죠, 나 지금? 하키미인 줄 알고 설렌 거 맞지? 백십오면은 차라리 티피가 나은데? 티피가 나, 티피가 나은데? 티피 주지 왜 선수를 줬어? <laughs> 자, 두 번째. 가자. 그러니까, 아, 마지막에 선수가 떠야 되는데. 음, 제발. 또 선수네? 아, 독일 스트라이커? 도, 어, 잠깐만. 오, 뭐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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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르트면 얘 얼마야, 근데? 얼마예요? 얘 얼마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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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. 오! 이십칠억! 오! 오, 대박! 얼마 안 하다니. 이거보단 비싸! <laughs> 이거보단 비싸! 십억보다는 비싸! 오! 최고. 오, 좋아. 와. 아, 그, 여기서 선수가 나와야 되네. 진짜 여기서 선수 나와야 되는데. 제발. 아, 제발. 오, 또 선수! 또 선수! 아, 스페인이야? 스페인 씨엠? 스페인 씨엠 누구야? 아, 차비! 오! 근데 얘 얼마야? 얘 얼마야, 근데? 근데 얘 되게, 얘, 잠깐만. 얘, 오, 오십사억. 근데 중량, 영진이 오십칠억이라고요? 이게 팔려, 근데? 나 잊고 있었다.
맞아. 이게 하나가 남아요. 제가 지금 잊고 있었다. 아, 몰랐네. 아. <laughs> 자, 이거 뜨면은 진짜, 와, 그럼 나 그럼 저 팩에서 성공한 거네? 이거 뜨면 저 팩에서 성공한 거잖아요. 이거 뜨면은, 이거 뜨면 저 팩에서 성공한 거니까. 제발! Nice! Oh yeah! 오호호호, 나이스! 나 성공한 거 맞지? 저 팩에서 성공한 거 맞죠, 그러면? <laughs> 이야, 계속 해야지. 자, 쿠폰 상점에 이것도 주문하셨으니까. 어우, 어우, 손 떨린다. 어우. 오케이. 가자. 오! 이것도 선수 나왔다. 잉글랜드. 잉글랜드 알비? 잉글랜드 알비 누구야? 제, 리스 제임스? 오, 오, 얘 백십칠이었네? 오, 얘 백십칠이었네? 나 몰랐네? 이게 얼마야, 근데? 아, 십오억? 오, 여러분들 저거, 저건 사지 마. <laughs> 여러분들 저건 사지 마. 어, 맞다! 교환 돌려봅시다. 아, 칼팅님, 와, 좋아. 어차피 십육억이, 십육억이면은 팔십 퍼센트밖에 못 받, 안 돌아오니까, 어? 팔억에다가 한 십몇 억밖에 안 돌아오거든? 여기서 십이억만 나와주면은 나는 이득인데. 갑시다. 고고싱! 오! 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아. 근데 이렇게 너무 또 잘 떠주면은 여러분들 나 싫어하는데. 예. 예, 한번 가봅시다. 이론상, 이론상 월, 아, 아, 그 얘기하지 마.
<laughs> 그런 얘기 하지 마. 아, 이론상 호돈팩. 이론상, 이론상 칠진 호돈팩. 근데 막상 여기서 호돈이 뜨면 나 굉장히 열받을 것 같아. <laughs> 막상, 막상 여기서 호돈이 뜨면 굉장히 열받을 것 같아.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비에이라 형님이 나와주면은 나는 진짜 행복, 행복한 행피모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비에이라 형님이 나와주면은 행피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갑시다. 프랑스, 프랑스, 프랑스 국기 한번 봅시다. 프랑스 국기 한번 봅시다. 프랑스의 씨디엠, 푸티 말고 프랑스 씨디엠. 아, 씨엠이구나. 프랑스 씨엠. 프랑스 씨엠. 제발 프랑스 씨엠. 프라, 이런 씨. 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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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가지마! <laughs> 가지마! 가지마! <laughs> 가지마! 가지마! 아이씨. 너 약발 또 삼이야? 너 키는, 아이씨.